오늘은 리그 최종전 그리고 승격이 걸려있는 한 판이 열리겠습니다. 부담감을 떨쳐내고 꼭 필요한 일 승을 거둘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아스날의 홈구장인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리겠습니다. 거대한 시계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이천육 년에 개장한 잉글랜드 최고의 경기장 중에 한 곳입니다. 오늘 경기는 아스널 대 대한민국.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슛!
슛!
위험한 상황입니다. 킬리안 음바페! 대한민국 비슷한 상황이 이어집니다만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헤더!
슛! 골키퍼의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테어슈테겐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와!
슈팅! 어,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아스날! 승격이 달려있는 이번 경기 다시 앞서 나갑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스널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서포터들도 난리가 났습니다. 승격이 걸린 중요한 경기니까요.
제쳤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아스널 경기 초반 득점이 자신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흐름을 이어가야죠.
호이비에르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여기 중요한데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자, 때려야죠. 아스널 전반전 중반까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경기 역시 지배하고 있는데요.
네, 시작부터 굉장히 좋았어요. 경기 내내 이 좋은 흐름을 유지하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 베켄바우어. 자, 흘러나오는 공.
아하, 여기서 큰 실수 나옵니다. 일단 처리했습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쿠보 타케후사. 자, 서로 만났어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패스 받고, 자, 기회가 왔습니다. 직접 몰고 나갑니다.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받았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찔러주는데요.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리오넬 메시 앞으로 찔러줍니다. 가브리엘 흐름을 끊었습니다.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부카요 사카, 벤 화이트, 토마스 파티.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자, 제쳤습니다. 쳤습니다.
있어요!
때립니다. 아스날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아스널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아스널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때립니다. 아스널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사이드를 봅니다. 제쳐냈고, 자, 갑니다. 테어슈테겐 선방. 크리스티안 로메로 열려있는 슛! 아스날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카이 하베르츠 이 골로 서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때리기 좋게 만들어 놓고요. 완벽하게 집어넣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아스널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 삼 분 정도 남았는데요.
마르틴 외데고르. 자, 오른쪽 봤어요.
흐름 좋은데요.
부카요 사카. 아스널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쿠보 타케후사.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아스널로서는 중원 압박을 잘하고 있어요. 상대 패스를 원천 봉쇄하고 있거든요.
공간을 노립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치고 올라갑니다.
흐름 좋아요.
아, 제쳤어요. 벤 화이트 헤더. 아스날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자, 어느덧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열기가 참 뜨거운데요. 스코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아스널 점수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상당히 앞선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을 마쳤습니다.
Please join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of our fan club celebrating their wedding anniversary today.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아스널 네 골차 리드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패스가 차단됩니다. 윌리엄 살리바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다시 뺏어옵니다. 토마스 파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지금 열려있는데요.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음바페, 필리포 인자기. 수비수 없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전진합니다. 열렸어요. 슛! 아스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크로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제쳤습니다. 파우 토레스 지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가로챘습니다.
아!
슛! 테어슈테겐 선방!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ixty-one thousand fifty-two.
음바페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대한민국 역습 찬스. 결정적인 패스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수비가 막았습니다. 데클란 라이스, 마르틴 외데고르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수비가 예측할 수 있는 코스로 패스가 갔죠.
전진합니다. 쿠보 타케후사. 자, 역습인데요. 음바페. 아스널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데클란 라이스, 마르틴 외데고르, 베켄바워 전방으로 갑니다. 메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필리포 인자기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앞으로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데클란 라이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메시,
자, 이거 있어요.
필리포 인자기 치고 들어갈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역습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다비드 비야, 쿠보 타케후사. 자, 왼쪽 봤어요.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자, 좋은 찬스입니다. 수비가 붙었습니다.
Substitution for Arsenal, number seven, Bukayo Saka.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eight, Odegaard.
던지기.
Number five, Partey.
또다시 크로스.
Number eleven, Gabriel Martinelli.
슈팅! 잘 막아냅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 Gabriel Jesus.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Number nineteen, number twenty, Jorginho.
조르주 팀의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엘링 홀란
Number thirty, Sterling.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조르주 패스 차단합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조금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쿠보 타케후사. 어, 받았습니다. 슛! 대한민국 들어갑니다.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엘링 홀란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 수리프
제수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만들 수 있나요?
자, 과연 파우 토레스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쿠보 타케후사, 네이마르, 네이마르 중거리 슈팅!
아, 이거
아, 골키퍼 막았어요. 방향은 잘 봤습니다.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대한민국으로서는 여기서 끝까지 의지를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데클런 라이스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네이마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길게 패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아스널 그야말로 골 폭풍이었습니다. 승리를 가져갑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 announcement.
아스널로서는 시작부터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낸 플레이가 좋았어요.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yellow t-shirt
네, 고맙습니다.